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마시의 이순남입니다. 글로벌 자동차 업체는 전기차 chasm과 환경규제 강화 딜레마에 빠져 있고, 중국 업체들은 유럽이 높은 관세에 직면해 있는 가운데 지금 프랑스에서는 파리모터쇼가 열리고 있습니다. 올 파리모터쇼에서는 자동차 업체들이 갖고 있는 과제를 돌파하기 위한 전략 방향이 제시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첫 번째는 35,000유로대의 BC segment의 SUV 전기차가 발표되었는데, 이 차들의 특징은 무엇이고 이 가격대로 과연 전기차 chasm을 극복할 수 있을까입니다. 두 번째는 25,000유로 이하의 A segment 전기차들입니다. 가장 작은 규모의 segment에서 전기차 수요를 견인할 잠재력이 있는가입니다. 마지막은 고관세의 어려움에 빠져있는 중국 업체들이 어떤 전략으로 파리모터쇼에 참가하고 있는지입니다. 글로벌 5대 모터쇼의 위상은 많이 추락해왔는데 이번 파리모터쇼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도요타, 현대차, 벤츠 등이 불참하면서 참가 자동차 업체 수는 예년보다 대폭 줄어든 48사 정도였습니다. 테슬라는 돌기물 규제로 유럽에 팔지도 못하는 사이버 트럭을 전시했습니다만, 특히 프랑스에서 마켓 쉐어가 반토막이 난 판매 부진을 만회하기 위한 고육책으로 보입니다. 테슬라처럼 기아도 6년 만에 이 모터쇼에 참가했습니다. 프랑스판 IRA 영향으로 보조금을 받지 못하면서 마켓 쉐어가 감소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아는 EV3를 기아 전기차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차종으로 여겨 주력 시장이 될 유럽 시장에서 pre-launching 강화의 일환으로 참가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모터쇼의 하이라이트는 저가격 소형 전기차였습니다. 유럽 시장에서 가장 크고 성장성이 높은 시장은 B segment가 되어 왔는데도 불구하고 자동차 업체들은 전기차의 수익성 확보 문제와 글로벌 시장을 동시에 대응할 수 있는 상품을 가장 먼저 개발했습니다. 예를 들면 폭스바겐의 ID4, 기아의 EV6, 도요타의 bZ4X는 전체 판매 비중이 5%밖에 안 되는 T segment에 속하는 차량입니다. 얼리 어답터 수요가 정점을 찍고 영국, 스웨덴, 독일 등에서 판매 보조금이 중단되면서 전기차의 판매는 급격하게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현상으로 인하여 당장 올해 영국에서 전기차를 전체 판매의 22%를 팔아야 하는 규제와 내년부터 강화되는 유럽 CO2 배출가스 규제를 대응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의 전기차 판매 chasm은 대중적인 가격에 살 수 있는 mainstream 차량의 전기차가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하이브리드를 포함한 내연기관차 판매에서 mainstream 차량의 판매 비율은 74%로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러나 전기차에서의 mainstream 차의 판매 비율은 52%로 떨어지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서는 39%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전기차 판매에서는 테슬라의 모델 3와 볼보 XC40 폴스타2가 감소했지만 비교적 가격이 싼 편인 볼보 EX30과 BMW의 전기차 호조로 5.4%의 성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mainstream 전기차 판매는 전 모델이 부진하면서 전년 동기비 12.5%나 감소하는 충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큰 감소의 원인에는 보조금을 중단한 유럽 최대 시장인 독일에서의 판매 부진 요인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폭스바겐, 푸조, 르노는 도요타, 현대차 그룹 등의 글로벌 업체와는 달리 BC segment에 3만 유로 이상의 전기차를 먼저 개발하여 유럽 전기차 top 10 차지를 차지하면서 성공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들어 전 segment의 전 차종이 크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소프트웨어 문제도 있었던 ID3 가격을 3,000유로 인하여 팔고 있지만 판매 감소를 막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 고객들은 B segment에 속한 3만 유로 이상의 전기차 가격대에 저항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푸조 208 전기차의 가격은 36,325유로로 full hybrid 차 대비 약 40%인 1만 유로 이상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차이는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1,500만 원 정도가 되는데 독일처럼 전기차 판매 보조금이 없는 경우는 매우 부담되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업체들은 전기차 판매 확대를 위하여 엄청난 할인 판촉을 하고 있지만 개인 고객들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영국에서의 전기차 구입의 75% 이상은 기업, 정부기관 등 fleet 수요로 지탱되고 있고 개인 수요는 미미한 실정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번에 발표된 기아의 EV3, 르노4, 시트로엥의 e-C3 Cross, 스코다의 Elroq과 중국 Leapmotor의 C10이 지향하는 상품 컨셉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자동차 업체 상품 담당자들은 소비자들이 어떠한 배터리 용량과 항속거리, 어느 정도의 가격 포지션을 선호하는지를 머리를 싸매고 찾고 있습니다. 기아는 EV3를 미국 시장도 고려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항속거리와 성능 그리고 편의사양 등 자동차 기본 성능으로 정면 승부를 하겠다는 자세가 읽힙니다. 기아는 EV3 최종 가격 결정 이전에 볼보 EX30의 판매 호조 요인을 분석하고 벤치마킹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LFP 배터리를 탑재하고 중국에서 만든 이점을 활용하여 저가격에 포지션했다는 점을 분석했을 것입니다. 기아 해외 상품팀에서는 재경과 마지막까지 가격 협의를 했을 텐데 볼보와의 브랜드력 열세 차이를 항속거리 우위로 커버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최종 가격을 확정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러나 미국 시장까지 고려하다 보니 경쟁사와 비교해보면 과스펙인 감도 있어 보입니다. 5,000유로 이상은 낮게 positioning하는 상품 컨셉이 필요하지 않았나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다른 업체들은 기아와는 다른 approach를 하고 있습니다. 시트로엥의 e-C3 크로스는 기아 EV3와 동일한 BSUV segment에 있지만 전폭을 작게 하고 작은 용량의 LFP 배터리를 탑재하다 보니 항속거리도 EV3 대비 130km나 짧습니다. 그 대신 가격은 기아 EV3 대비 26% 싼 26,490유로로 설정하면서 가격으로 승부를 본다는 전략입니다. 이 차량의 단점으로 보이는 항속거리 303km는 유럽 고객들이 일일 운전 형태, 운전거리 조사를 기본으로 결정되었다고 생각됩니다. 볼보 EX30의 항속거리 337km와 비교하면 큰 차이는 나고 있지 않습니다. 과연 유럽 고객들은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합니다. A segment와 B segment 사이에 포지션되는 르노 4는 전장이 4014mm로 EV3보다는 작습니다. 그러나 저가격 포지션에 중점을 두고 40kWh와 50kWh의 작은 배터리 용량으로 항속거리를 각각 300km, 400km를 목표로 하면서 가격과 항속거리를 양립하고 있습니다. 해치백 버전인 르노 5의 가격은 독일에서 24,900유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시트로엥의 e-C3 크로스의 LFP 배터리 가격과의 차이를 고려한다면 3만 유로 이하는 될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반면 스코다의 Elroq은 전장이 4488mm로 기아 EV3처럼 B세그가 아닌 C segment 차종입니다. 그러나 가격은 34,560유로로 EV3보다 공격적으로 낮게 설정했습니다. 배터리 용량과 항속거리에서 EV3 대비 약간 열세를 보이지만 넓은 거주성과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승부를 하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스텔란티스 딜러에서 중국의 Leapmotor 차를 판매하게 되는데 이번에 발표된 C10은 전장이 4739mm로 C segment로 분류되지만 아이오닉 5보다도 훨씬 큽니다. LFP 배터리를 탑재하여 항속거리를 420km 실현하면서도 가격은 EV3 대비 단 1.1%만 비싸게 했습니다. 스텔란티스의 지명도를 활용하여 차격, 거주공간 등의 장점을 앞세워 가격 퍼포먼스를 최대한 무기로 현대기아차의 전기차를 공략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25,000유로 이하의 A segment 전기차 판매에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유럽 A segment는 피아트 판다, 기아 모닝 등이 속한 segment지만 시장 규모는 작고 수익성 문제로 일부 업체들이 철수하면서 감소하고 있는 segment입니다. 이 A segment에서의 전기차는 피아트의 502와 다치아의 스프링에 의해 주도되어 왔습니다만 502는 고가격, 다치아는 중국산차에 대한 관세, 프랑스판 IRA로 판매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24,000유로대 시트로엥 EC3와 피아트의 그란데 판다, 현대차의 인스터, 르노5와 함께 중국 Leapmotor의 18,900유로의 T03가 추가되면서 이 segment 전기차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양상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19,000유로대를 지향하는 르노의 트윙고와 기아의 EV2가 26년에 추가되고 폭스바겐의 ID1 27년 추가되면 이 segment의 모습은 지금과는 확 다른 규모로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닛산의 사쿠라는 전기차를 개발할 때 실제 고객들이 일일 운행거리가 180km면 충분하다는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20kWh의 배터리를 탑재한 차를 만들어 성공시켰습니다. 중국의 흥광미니 EV 상품 컨셉도 항속거리보다는 가격에 중점을 두면서 성공했습니다. 유럽 A segment 전기차 시장은 BYD가 시거를 런칭하게 되면 기아가 2000년대 중반 모닝을 런칭하면서 신규 고객을 창출했던 것처럼 확 바뀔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은 유럽 전략을 강화하고 있는 중국 업체들의 동향입니다. 지카와 니오를 제외한 중국 업체의 유럽 판매는 EU의 중국산 차량 관세 태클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BYD는 EU의 관세 인상 조치를 비난하면서도 헝가리와 터키에서 생산하여 극복한다는 전략입니다. 독일 법인화를 통한 판매망 강화, 우에파 sponsoring과 모터쇼를 통하여 인지도를 올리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광주기차 등 다른 업체들의 모터쇼 참가 모습은 현대차, 기아와의 2010년 수준의 부스 운영과 프리젠테이션 방법으로 보였습니다. 반면 샤오펑의 프리젠테이션은 인상적이었습니다. 경쟁사들이 Software Defined Vehicle이라는 개념을 도입하고 있는데 반하여 샤오펑은 AI Defined Vehicle의 선두주자임을 홍보하는 장으로 파리모터쇼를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P7 플러스는 라이더를 탑재하지 않고 800만 화소 카메라 2대와 밀리포 레이더, 초음파 레이더를 탑재하여 AI 분석으로 주변 인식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샤오펑도 테슬라처럼 소위 Eagle Eye Vision이라 불리는 차세대 자율주행 플랫폼을 발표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